영원하신 하나님 아버지, 요동하는 세상에서 우리의 변함없는 반석이 되시며 견고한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 앞에 이 시간 나아갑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무한하신 자비와 신실하게 인도하시는 은혜 안에 거하는 삶이 되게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빠르게 변하는 세상에서 영원토록 변치 않는 하나님의 사랑의 팔로 우리를 굳게 붙드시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우리의 발걸음을 섬세하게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숨김없이 내어놓습니다. 얼마나 쉽게 우리의 다짐이 흔들리고 우리의 시선이 주님을 벗어나 세상을 향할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온전히 주님께 삶을 드리겠노라 뜨겁게 고백했던 순간들이 무색하게 세상에서 도전하는 유혹과 삶의 무게에서 오는 염려 앞에 속절없이 무너지는 저희의 연약한 모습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기준보다 세상의 성공과 인정을 갈망하고 십자가의 길보다 안락하고 평탄한 길을 추구했던 저희의 이기심을, 믿음 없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쉽게 깨어지고 넘어지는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메마른 가지 같은 저희 심령에 이 시간 기도 가운데 성령의 생수를 부어주사 다시금 소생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여 기꺼이 순종할 수 있는 영적 강건함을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영적인 시야를 넓히사 눈앞의 현실이라는 장막 너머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게 하옵소서. 당장의 어려움과 문제의 크기에 압도되어 좌절하고 낙심하는 마음에서 일어나 온 우주를 주관하시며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광대하신 섭리와 선하신 계획을 신뢰할 수 있는 깊은 믿음을 주시옵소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의 권능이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동일하게 역사하심을 기억하며 절망의 밤이 깊을수록 더욱 찬란하게 빛나는 소망의 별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저희 인생의 주관자 되시는 주님께 우리의 삶의 운전대를 온전히 내어 맡기며 마음을 누르고 있는 모든 염려와 불안의 짐을 주님의 넓으신 품에 내려놓는 참된 자유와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순간에도 눈물 골짜기를 지나는 주님의 자녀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육신의 질병으로 신음하는 성도들에게 치유의 광선을 비추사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놀라운 치유의 기적이 일어나 여호와 라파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옵소서. 깨어진 관계로 인해 마음이 상한 이들에게는 용서와 화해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여호와 샬롬을 찬양하게 하옵소서. 경제적인 곤궁 속에서 절망하는 이들에게는 예비하신 공급하심으로 필요를 채워 주시옵소서. 그래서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우리의 호흡이 다하는 순간까지 일상의 삶이 주님께 드려지는 향기로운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잠자리에 드는 순간까지 일상의 모든 자리에서 주님의 임재를 깊이 경험하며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 하나하나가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거룩한 제사가 되게 하옵소서. 저희 안에 넘치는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메마른 세상 속으로 흘러가는 생수의 강이 되게 하시고 변화된 저희의 삶을 통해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연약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보호하여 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간구를 우리의 구원자시요 생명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